지금 당장 나가 산책이라도 하라고 몸에서 신호주는 순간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신호를 무시하면 점점 몸이 스스로 망가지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잘 낫지 않거나 심각해지는 성인병을 향해 말입니다. 그러니 몸이 보내는 아래 신호를 느끼면 바로 걷기 운동부터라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감기에 쉽게 걸린다. 운동 부족 증상이 계속되면 피로감이 쌓이고 기초 대사량이 떨어지며 감기에 쉽게 걸릴 수 있습니다. 적당한 유산소 운동으로 정기적으로 땀을 빼주면 혈액순환을 촉진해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둘째, 계단을 오를 때 차오른 숨이 쉽게 진정되지 않는다. 모든 사람이 계단에 오르면 숨이 찹니다. 근데 유독 힘들고 진정이 안 된다면 신호입니다. 주 5회 산책이라도 꼭 시작하세요. 셋째, 바지 입을 때 허리가 불편해진다. 허리 부근에 뱃살이 붙는다는 것은 단순 비만을 넘어 심장, 콩팥, 간, 췌장, 소화기관 모두 영향을 미칩니다. 남성 40인치, 여성 35인치 넘으면 운동 반드시 해야 합니다. 넷째, 요즘 들어 달달한 음식이 당긴다. 초기에는 운동 후 배가 고프지만 꾸준히 운동한 사람은 오히려 운동 직후 입맛이 없습니다. 반면 운동을 안 하는 사람은 자꾸 달달한 게 땡기면서 당뇨 등 건강이 악화되는 방향으로 입맛이 바뀌게 됩니다. 이때 바로 알아차리고 운동을 시작하면 차츰 단계 땡기는 횟수가 줄고 체중과 건강이 정상 궤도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소화가 잘 안 되는 날이 많아진다. 운동 부족은 위의 움직임을 둔하게 만듭니다. 위장 건강은 정신 건강하고 연결이 되는데요. 소화가 잘 안 되면 답답함을 넘어 우울감으로 번지기도 합니다. 최근 들어 자주 소화가 안 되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다면 운동을 바로 시작하세요. 소화뿐만 아니라 내장, 심리적 안정까지 되찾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성인병은 운동 부족이 원인이기 때문에 운동으로 어느 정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성인병은 심장 기능 향상을 통해 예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루에 20에서 60분 자신의 최대 운동 능력 강도의 60에서 80% 범위 안에서 일주일에 3에서 5일 동안 운동을 하시면 몸이 달라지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